문제는 사춘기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입니다. 사춘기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은 습진의 경향성을 물려받아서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빠 엄마가 지루성 피부염이라면 자녀가 지루성 피부염인 경우도 많다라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피부질환을 진료하다 보면 안타까운 경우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 굉장히 흔한 상황인데요. 무슨 상황이냐 하면 자녀분들이 얼굴 지루성 피부염을 치료하러 오셔서 진찰을 하거든요. 이때 보호자들이 함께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보호자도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지루성 피부 환자분들을 멀리서 봐도 그냥 딱 보면 알아보거든요. 그래서 보호자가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지를 쉽게 알죠. 하지만 절대 말하진 않습니다. 말하면 아이가 엄마 아빠 때문에 내가 피부염 있다라고 원망을 할 수도 있거든요. 정확히 따지고 보면 엄마 아빠 때문에 생겼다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지루성 피부염이 타고나는 것이 아닌 이유와 습진의 경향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보통 세 가지 경로로 발생을 합니다. 첫 번째는 태어나자마자 신생아 지루성 피부염이죠. 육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머리나 눈썹에 딱지가 집니다. 그래서 새똥 같은 게 생기거든요. 이걸 지루성 피부염이라고 하죠. 두피에 새똥이 뭉쳐서 생기는 경우들이거든요. 이때 신생아 여드름도 종종 생기죠. 신생아 지루성 피부염을 방치했을 때 만성 습진으로 진행한다고 했죠. 지루성 피부염이건 태열이건 어떤 것이건 신생아 습진이 초발질환으로 생기고 이게 빨리 낫지 않고 지속되면 습진이 만성화된다고 했죠. 이때 음식물 알레르기에 감작이 되면 그게 바로 아토피로 이어진다고 했죠. 즉 아토피 피부염의 시작은 지루성 피부염일 수도 있죠. 하지만 신생아에서 발생한 지루성 피부염은 대부분 그냥 시간 지나면 자연적으로 사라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다행인 거죠. 만성적인 지루성 피부염으로 진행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두 번째 경우는 성인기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입니다. 멀쩡하던 사람인데 갑자기 언제부터인가 지루성 피부염이 발생한 경우죠. 두피라든지 얼굴에 발생하는 경우로 과거에는 없던 병인데 새로 생겼다고 하는 경우죠. 실제로 진찰해보면 최근에 생긴 경우에 속하는 경우죠. 이런 경우 몸에 열대사 장애 이상이 생겨서 두피와 얼굴에 염증이 발생을 하고 피부염이 된 경우죠. 연세가 많은 노인들도 이런 경우들이 흔합니다. 이런 경우는 당연히 가족 중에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래서 가족력이 없고 혼자만 생기는 경우입니다. 문제는 세 번째 경우입니다. 사춘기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이거든요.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고등학교 시절에 호르몬의 변화가 일어나고 그래서 급속성장기로 접어들면서 피부에도 변화가 생기죠. 흔히 초등학교 시절에 뽀얗던 아이가 성인이 되면서 피부가 거칠어지고 피지도 많아지고 얼굴에 여러 가지 염증들이 잘 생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염증입니다. 여드름이나 피지 분비이거나 모낭염이거나 지루성 피부염이거나 전부 다 염증이거든요.
염증이 증가한 상태에서 지루성 피부염이 잘 생기는 그런 조건이죠. 그래서 가장 흔한 것이 얼굴의 홍조죠. 홍조. 사춘기 얼굴이 붉은 경우는 대부분 지루성 피부염이거나 아토피인 경우입니다. 아이들이 안면 홍조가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되거든요. 대체로 얼굴 지루성 피부염의 초기 증상은 볼의 홍조, 그리고 얼굴이 붉으스름하면서 상열감이 잘 생기고 좁쌀 여드름 같은 게 자꾸 나죠. 그리고 두피가 가렵다고 하고 비듬이 많아지고 머리에 기름이 범벅이 되는 경우죠. 지루성 피부염은 두피와 얼굴에 동시에 생기거든요. 얼굴이 붉은데 두피를 봤더니 가렵고 비듬이 많아. 그리고 뭐가 난다. 그러면 지루성 피부염일 겁니다. 문제는 사춘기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입니다. 사춘기에 발생하는 지루성 피부염은 습진의 경향성을 물려받아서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빠 엄마가 지루성 피부염이라면 자녀가 지루성 피부염인 경우가 유독 많다라는 것이죠. 이걸 습진의 경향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습진의 경향성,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는 거죠. 아마도 처음 듣는 말일 겁니다. 습진의 경향성이라는 걸 한마디로 정의하면 습진이 발생하기 쉬운 가족력을 물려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지루성 피부염이 유전이 돼서 지루성 피부염이 발생을 하고 아토피가 유전이 돼서 아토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지루성 피부염인 부모가 있을 때 지루성이 될 수도 있고 아토피가 될 수도 있고 한포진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무튼 습진이 안 생기던 경우가 아니라 생기는 경향성을 물려받은 거죠. 그래서 습진의 경향성은 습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습진성 질환의 개별 질환이 유전되는 것이 아니라 습진이라는 큰 범위에서 가족력을 보이는 것이죠. 지루성 피부염 있는 부모에게서 아토피 피부염 아이도 많고, 사실 아토피가 있는 부모에게서 지루성 피부염 아이도 많거든요. 무슨 습진이건 습진의 경향성을 물려받는 경우에 종종 질환을 물려받는 게 아니라 연관성 있는 질환으로 이행되게 되겠죠. 왜 이런 일이 생기느냐 하면 습진성 질환은 습진의 경향성으로 서로 묶여 있거든요. 습진성 질환은 질환 하나로 고정된 상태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상호간에 겹쳐서 발생을 하고 다른 습진으로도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데 어느 날 문득 화폐상 습진이 생기는 경우들이 흔하다 그랬죠. 지루성 피부염만 있었는데 어느 날 문득 팔다리에 화폐상 습진이 생기는 경우도 흔하고요. 습진성 질환은 습진성 경향성으로 결합되어 있고 개별 질환의 발병 원인만 다른 것뿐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열대사 장애, 아토피는 만성습진과 알레르기, 화폐상 습진은 체액순환 정체, 접촉성 피부염은 피부열과 피부 알레르기가 결합된 거라 그랬죠. 예를 들어 볼게요. 지루성 피부염 있는 상태에서 열대사 장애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과로를 하거나 해서 체액순환 정체가 순간적으로 발생을 하게 되면 이런 경우에 얼굴 지루성 피부염인데 팔다리에는 화폐상 습진이 발생을 하거든요. 즉 중요한 건 습진의 경향성을 갖고 있는지 아닌지입니다. 불행하게도 지루성 피부염은 습진의 경향성이 큰 질환에 속합니다. 대체로 사춘기에 발생하는 경우는 습진의 경향성이 특히 크고요. 그래서 사춘기 학생들이 내원한 경우를 보면 부모님들이 지루성 피부염을 갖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간혹 부모님이 지루성 피부염인데 자녀분이 아토피 피부염으로 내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지루성 피부염이 아토피보다 훨씬 더 다빈도 질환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루성 피부염에서 습진의 경향성으로 인해서 가족력이 생기는 경우를 정리해보면 습진의 경향성이 있는 가족력으로 인해 습진이 잘 생기는 취약한 피부를 갖게 되는 거죠. 이게 습진성 질환으로 진행되기 쉬운 피부인 것이고, 이때 사춘기라는 성장이라는 변수로 인해서 열대사 장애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습진의 경향성과 열대사 장애가 결합되면서 지루성 피부염으로 진행되는 거죠. 열대사 장애의 원인은 사실은 심리적인 요인, 과로, 불면증, 불안, 스트레스 같은 것들, 아니면 화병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외부적인 요인으로는 음식물 요인들이죠. 음주, 튀긴 음식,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 불규칙한 식생활 같은 것들, 그리고 열많은 음식 섭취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들도 있어요. 더운 환경 노출, 과격한 운동 같은 것들, 그리고 외부적인 자극들, 염색, 파마, 레이저 시술 같은 것들, 아니면 밤낮이 바뀐 생활, 불규칙한 생활, 이런 것들이겠죠. 그리고 유전적인 요인이죠. 이게 바로 습진의 경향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열대사 장애가 발생을 하는 거죠. 열대사 장애가 발생을 한 상태에서 피부에 대한 자극이 주어지고, 그리고 관리 등에서 문제가 발생을 하죠. 그래서 피부염이 뻥 하고 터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쯤 되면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이 되는 습진의 경향성과 열대사 장애를 낮출 수는 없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둘 다 가능합니다. 습진의 경향성을 타고났다고 하더라도 피부에 대한 관리를 잘 해주면 경향성이 낮아집니다. 과도한 보습제 사용을 줄이고 적절한 세안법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목욕법을 시행을 해주고, 피부 미용 시술을 좀 줄이고, 피부에 좋은 조건들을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으로 보면 수면 시간들, 그리고 과로, 피로, 운동 같은 것들에 대한 조건들, 그리고 거주 환경을 개선하는 거죠. 그리고 음식물 요인들이 있겠죠. 식이적인 요인들로 보면 술이라든지 튀긴 음식, 자극적인 음식, 인스턴트 같은 걸 줄여주는 게 당연히 좋겠죠. 그리고 심리적인 요인에서는 스트레스, 불면증, 갱년기 이런 것들, 적극적인 노력을 통해서 이런 것들도 개선시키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개선 노력을 했을 때 지루성 피부염인 습진의 경향성, 그리고 열대사 장애, 이런 것들은 극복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바이.